영대원룸의 털보소장입니다. 들어보세요. 이 집은 현관에 신발장이 아주 세 칸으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자, 보시면 요 문선이나 이런 거 보면 아주 깔끔해요. 아직도 이게 구축이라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깔끔. 집이 오래된 집은 아니에요. 자, 돌아보시면, 자, 여기 이제 뭐 침대부터 보면 침대는 요게 싱글이에요. 슈퍼 싱글이 아니고 싱글로 나와져 있다, 그죠? 에어컨 있고. 근데 네, 돌아보세요. 쭉 돌아보고 LED 전등도 있고, 물론 화장실, 여기는 베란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농인데, 자, 이런 것들은 카메라가 비춰지면 다 알 수 있는 것이지만 이 집을 찍어드리는, 광고해드리는 이유는 이 남향방이라서 그래요. 이게 서향이고, 그러니까 서향창에 남향 베란다를 가진 원룸이라서 그래요. 그러면서도 가격이 70에 20이에요. 관리비 물론 포함해서죠. 자, 문선도 아직도 깨끗하고, 방도 좋고, 방향도 좋고, 이 창문들을 열어보면 옆집이 단층이라서 뻥 뚫려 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뻥 뚫려 있어요. 그러니까 전혀 방해를 받지 않는 시야를 가지고 있다는 면이 좋아요. 자, 방문도 그렇고요. 그리고 이쪽 그 베란다 보실래요? 베란다 창문도 예, 건너편 보면 뻥 뚫려 있어요. 뻥 뚫려 있고 건너편에 담벼락에 담쟁이들이 쫙 있는 게 아주 보기 좋아요. 뭐 세탁기, 냉장고, 뭐, 자, 주방에 다 있다, 그죠? 매립형이라 하는 것 자체가 오래되지 않은 건물이라는 걸 알 수 있죠, 그죠? 자, 인조 대리석에 빨래 거치대까지 되어 있어요. 자, 제가 이 방에 들어오니까 뭐 화장실, 이 집은 좀 단점인 게 화장실이 세모돌인데, 이 세모돌이 화장실에도 창문이 저렇게 있는데, 창문을 잠시만요, 한번 열어볼게요. 창문을 열면 은행잎들이 이렇게 보일 정도로 은행의 큰 나무가 옆에 있어요. 자, 그런데 제가 여기 들어오니까 이 창문들을 전부 다 검은 시트지로 새카맣게 발랐더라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빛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. 남향으로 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그 빛이 부담스러워서 저 유리창이 불투명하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순전히 빛 때문에, 사람 시선 때문이 아니고, 사람 시선은 불투명한 유리창에서 들어오지 못하죠.
그렇게 발라놨더라고요. 그 전에 살던 사람이. 그만큼 이 집은 빛이 하루 종일 거의 뭐 한 11시부터 해가 질 때까지 계속 빛이 들어온다는 거. 그런 점이 좋아요. 제가 빛을 참 중요시 여기는 편이죠. 그리고 가격이 20만원 밖에 안 하니까. 이쪽이 뒤긴 해요. 아까 했듯이 뒤긴 하니까 자차를 가지신 분들은 자체 주차장도 있으니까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여기서 생활하시기 되게 편해요. 여기서 큰 길까지 걸어가거나 지하철역까지 걸어가려면 한 15분에서 20분 걸어가야 돼요. 그래서 학생들이 아무런 그 교통수단 없이 여기 온다는 것은 조금 그렇긴 해요. 부담스러운 거리긴 해요. 그렇지만 직장인들이 자차를 가지고 오기에는 괜찮은 집이다. 그런 의미에서 이 집의 위치를 지도상에서 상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 사무실로 갑시다. 그죠? 이게 70에 20이면서 남서향으로 창이 딱 되어 있는 집. 그 집이 어디냐? 영대 앞에 있는 횡단보도다, 그죠? 파란 색깔. 사다리 모양이 여기, 그죠? 우리 사무실이 여기라고 했죠, 그죠? 롯데리아 앞에, 맞은편. 대로가에 딱 있습니다. 이것도 임당동으로 가야 돼요. 그래서 이 강산의 아파트도 지나고, 임당공원도 지나고, 임당공원 지나면서 보면 비스듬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거든요. 이렇게 비스듬하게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. 요즘 있는 거예요. 요 근처에 있는. 그래서 저기서 여기까지 사무실까지 걸어 나오는 데는 한 15분은 걸려요. 15분은 걸리는데, 아까 그 방에서도 했지만 자체로 주차장이 있어요. 주차장이 있으니까 자차를 모시는 직장인들한테는 딱이죠. 그죠? 가격도 싸고 빛도 잘 들어오고 그리고 주차도 가능하고 근처에 큰 마트도 있어요. 홈마트. 홈마트도 있고 힐마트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몬짱뽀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, 직장인들. 어쨌든 뭐 맛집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으니까 그 방을 원하시면 저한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